안녕하세요. 식물튜브의 식물아빠고요. 오늘 구월 사일 금요일날 또 경매 물건하고 물건 이것저것 들어와서 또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양재동 꽃시장 가을에 요즘 무슨 꽃이 있는지 한번 천천히 보시고 어, 눈호강도 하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혹시나 가게 찾아오시는 법이 궁금하시다면 맨 뒷면에 어, 제가 링크를 달아 놓으니까 그거 보고 오시면 되고요. 함께 일단 꽃을 보러 가시죠. 네, 일단 하나씩 찍어봐 드리기 전에 전체적으로 뭐 국화 들어온 걸 이렇게 눈여겨 보실 수 있게 전체적으로 이런 식으로 꾸며져 있다는 거. 소국들 뭐 한 여섯 가지 색깔, 중추구, 그 다음 가드멈 중간 사이즈, 뭐 조금 더 큰 거, 제일 큰 거까지, 그 다음에 뭐 스크렁하고 사초 이런 것들도 들어왔고요. 모닝라이트, 라임라이트, 그 다음에 뭐죠 저게 더스트 데빌까지. 예, 요렇게 전체적인 거, 저쪽은 나무들, 저쪽 야생화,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저희 가게 간판이고요. 예, 그렇게 해서 요런 모습인데 꽃을 찍어봐 드리겠습니다. 네, 가든멈 행긴분 또 들어왔어요. 색깔 여러 가지고 요거는 조금 확실히 작아서 그래도 팔천 원 받기에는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 그래도 올해 진짜 국화 가격이 요런 것들 많이 떨어졌어요. 예, 접사 잡아드리면 이런 모습, 손가락 크기랑 대-, 비교해 보시고요. 가격 요 사이즈는 지금 팔천 원입니다. 요것도 말도 안 되는 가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 이런 것도 보통 때 작년가 대비하면 한 만 오천 원, 아무리 싸도 만 이천 원 나갔었는데 지금은 만 원까지 떨어졌어요. 지금 요런 행긴분 같은 거 사시기 참 적절한 시기인 것 같아요. 요 노란색 접사 잡아 드릴게요. 요것도 예, 엄지손가락 크기랑 비교해 보시면 이 정도로 커요. 지금 이만하죠. 요게 한 송이에요. 예, 만 원입니다. 이만한 사이즈. 네, 그 다음에 이쪽에는 완전 빨간색, 요것도 엄지손가락과 비교해 보시고 요것도 말도 안 되는 가격 만 원입니다. 어, 다른 애 비교했을 때 요거 요런 사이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만 오천 원 혹은 아무리 싸도 만 이천 원 나갔거든요. 근데 요게 지금 만 원이에요. 이거보다 제일 큰 사이즈는 지금 삼만 원에 나가고 있고요. 그게 딱 정상가인데 요런 게 한 만 오천 원씩 나가야 정상인데 지금 뭐 이래저래 농장에서도 장사가 너무 안 되고 코로나다 뭐다 뭐다 해서 엄청 가격이 떨어졌네요. 만 원입니다. 예, 다시 색깔 한 번씩 보여드리고, 예, 요 빨강, 예, 그 다음 요 노랑, 네, 그 다음 요, 요렇게 주황색, 요렇게 세 가지예요. 행긴분. 예, 국화는 땅에 심으면 다 월동되고요. 네, 그 다음에 쑥부쟁이에서 파생돼서 나온 아스타입니다. 아스타. 예, 요게 한 개예요. 요것도 지금 말도 안 되는 사이즈로 나왔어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인데 꽃이 이렇게 많이 폈네요. 예, 가격은 한 포트 십오 센티미터 화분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예, 십오 센티미터 화분 아스타 오천 원. 예, 아스타 가격 오천 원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 꽃 엄청 많이 펴있고 이것도 국화과라 가을 보시는 거고요. 예, 땅에 심었을 때 월동은 가능하고요. 예, 접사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보라 색감이 참 예쁘죠? 환상적인 색감. 네, 눈호강과 힐링타임 충분히 가지시길 바랍니다.
초화는 빠르게 보여드리고 지나가겠습니다. 열두 포트가 들었고 조그마한 포트라 가격은 저렴하죠. 요런 게 이제 열두 개 들어있고 육천 원입니다. 메리골드. 예, 그 다음 요것도 메리골드 주황색, 노랑과 주황 두 가지 있고요. 색상. 예, 열두 포트가 들은 게 육천 원. 색깔이 섞어서는 안 나가고요. 그 다음 요거는 백일홍이죠. 분홍, 노랑, 빨강 세 가지 색상. 예, 꽃밭 같죠? 요거는 한 박스 칠천 원. 요것도 색상은 섞어서는 안 나가요. 한 색깔에 한 판씩. 그 다음에 요거는 천일홍. 네, 천일홍 아기자기하게 귀여운 천일홍 열두 포트에 육천 원입니다. 한 박스 열두 포트에 육천 원이고요. 요것도 낱개나 섞어서는 안 나가요. 요렇게가 다 한 박스예요. 요런 식으로 검정 비닐포트 네 개, 세 개, 사, 삼, 십이잖아요. 그쵸? 예, 열두 포트가 들어있습니다. 예, 요거는 육천 원이에요. 백일홍만 칠천 원이고요. 네, 메리골드 잉카 들어왔고요. 요거는 오늘은 주황색은 안 들어왔고 노란색만 들어왔나요? 엄청 자라서 뿌리가 막 위로 올라올 정도고, 네, 동글동글한 메리골드 잉카입니다. 이런 식으로. 네, 한 포트 십 센티미터짜리 화분 이천 원이고요. 가격. 네, 땅에 심어서 월동은 그냥 안 돼요. 씨를 따로 받아가지고 뭐 발아를 하거나 그래야 되는 거고, 그렇다고 뭐 씨 열 개 심는다고 또 열 개가 나오지도 않습니다. 초반에 찍어 보여드렸던 국화 소국 쭉 여섯 가지 일곱 가지 있는 거 쭉 찍어봐 드릴게요. 일단 일반 쿠션맘이에요. 가든멈 노랑은 다 팔렸고요. 벌써 저번 주에 찍어봐 드린 거. 예, 약간 겹겹은 되지만 가운데 이제 해바라기 씨알 같은 게 박혀 있죠. 요거는 쿠션멈입니다. 예, 색상 보시고요. 요런 식으로 한 화분에 일곱 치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요런 식으로 예, 한 화분에 오천 원입니다. 예, 그 다음 빨간 계열이라고 말하는 진한 보라색, 요것도 일곱 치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 오천 원입니다. 네, 요거는 가든멈이고 보시면은 아까 그것처럼 가운데 씨알이 박혀있지가 않고 이렇게 완전 겹겹겹겹겹 돼 있죠. 이게 엄지손가락이고요. 요게 한 화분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 오천 원입니다. 네, 흰색 색감 보시라고 이렇게 접사 잡아드리고요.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또 다른 국화. 요거는 또 이제 해바라기처럼 가운데 씨가 박혀 있고 겉에 이제 꽃잎으로 혼잎이죠. 예, 흰색 혹은 약간 분홍빛 계열도 살살 색감이 돌죠. 예, 접사 잡아드리면 이런 모습. 이것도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 한 화분에, 어, 오천 원입니다. 네, 가든멈 종류. 이것도 빨간색 겹겹겹겹겹 꽃이 펴있죠. 색감이 엄청 빨갛죠. 이거는 아까 빨간 계열 보라색보다도 훨씬 빨간색이죠. 아까 그거는 빨간 계열일 뿐이고 찐 보라고, 이거는 완전 새빨강이에요. 가격 오천 원입니다. 이십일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똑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꽃 피면 아마 해바라기 씨알처럼 아까 가운데 씨 박힌 걸 것 같아요. 색상은 연분홍입니다. 요것도 가격은 똑같아요. 오천 원입니다. 아직 피진 않았고요. 그 다음에 저번에 보여드렸던 중추가 그때보다 조금 더 벌어졌네요. 이제 예, 요게 하나고 이게 엄지손가락이에요. 꽃이 결국에 피면 한 요만큼이 될 거예요. 좀 더 커지죠. 중추국, 소국은 말 그대로 꽃 화경이 소자라서 소국이고요. 야, 지름이 한 오 센티미터 이하 정도가 어, 거의 소국으로 취급하고요. 중추국은 뭐 오에서 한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대국 같은 경우는 한 팔 센티미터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가 넘어요. 화경이. 예, 그런 거를 꽃 그 화경 크기 따라 소, 중, 대 해서 소국, 중국, 대국입니다. 아직 대국은 안 들어와서 찍어 드릴 수가 없고요. 요게 이제 중국입니다. 중추국. 네, 요것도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네, 요거는 이십일 센티미터짜리 현애분이에요. 현애분이라는 건 요 목이, 그러니까 그 옆 높이가, 화분 높이가 더 길다는 뜻이에요. 이게 쭉 길죠. 아까 화분보다는 그냥 이십일 센티미터짜리보다. 예, 요런 색감 분홍색이고요. 요 가격은 좀 더 큰 사이즈예요. 그래서 어, 육천 원입니다. 요것도 한 팔천 원, 만 원씩 나갔던 것 같은데, 이런 것도 뭐 조금 꽃은 개화가 됐는데도 장사가 안 돼서 많이 안 팔리고 하니까 농장에서 막 쭉쭉 싸게 빼내는 것 같아요. 가격 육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가든멈, 여기서부터는 이제 또 가격이 점점점 계속 올라갈 거예요. 요거는 팔천 원이고요. 색감 엄청 이쁘죠. 가든멈 여덟 치짜리 화분에 들어있어요. 겹꽃으로 꽃이 겹겹겹겹겹겹 굉장히 많이 펴있고, 예, 색깔이 아주 오묘하게 이쁘네요. 네, 국화류들은 지금 쫙 보여드린 거 땅에 심으면 다 월동 가능한 거예요. 삽목도 되고요. 네, 포기 나누기도 가능은 합니다. 다만 이렇게 꽃이 펴 있을 때가 아닌 꽃이 다 진 다음, 혹은 이제 내년에 꽃이 새 순이 나오기 전 뭐 삼월, 사월쯤 포기 나누기를 하시면 가능합니다. 예, 요거는 지지라는 어, 종자고요. 예, 요것도 팔천 원입니다. 사이즈상으로는 이것도 거의 작년이면 만 오천 원 정도 나갔던 것 같은데 꽃이 많이 펴서 안 팔리고 그러니까 가격이 훅 떨어져서 팔천 원이네요. 아직도 그래도 필 것들이 꽤 보이죠. 아래쪽에 숨, 숨어진 꽃망울들 보면 꽤 필 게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래도 거의 한 절반 정도는 핀 것 같아요, 이건. 그래서 아주 저렴하게 팔천 원에 나갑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빨간 여덟 치분 이십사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고요. 칼라분에 들어있고 색도 자색으로 아주 빨간 계열로 아주 이쁜 것 같아요. 진한 보라색이라고 표현해도 될 것 같고요. 네, 요런 색의 꽃이 이거는 뭐 한 십분의 이, 십분의 일이나 폈을까 말까 하죠. 망울 보시면 엄청나게 많죠. 그리고 핀 거는 몇 개 안 돼요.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예, 만 오천 원.
예, 요게 뭐 만 오천 원, 어우 비싸 그러시는 분이 간혹 있는데, 생각을 해보시면 요 망울 하나가 뭐 예를 들어 오백 원이라고 쳐보세요. 저라 매장 가면은 막 천 원, 천오백 원 이러거든요. 근데 요 하나가 오백 원이라고 그냥 싸게 맥혀서 오백 원이라고 쳐도 만 오천 원이면 삼십 망울이면은 만 오천 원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백 망울이 넘어요. 그러니까 결국엔 한 망울에 이백 원도 안 쳐지는 꼴, 백 원이나 쳐질까 하는 꼴이죠. 백오십 망울도 더 있는 것 같으니까 그러면은 상당히 저렴, 저렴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가뜩이나 이거는 월동이 되기 때문에 매해 볼 수도 있으니까요. 그쵸? 예, 만 오천 원입니다. 네, 또 요거는 진한 주황 색깔. 예, 색감 참 이쁘죠. 예, 가을이라 정말 국화 많이 들어오고 그런 것 같아요. 이거랑 뭐 갈대, 억새 이런 게 많이 줄을 이루죠. 와, 국화 진짜 이쁘죠. 요거 더 필 게 훨씬 많아서 아직도 기대가 되고 참 이쁘네요. 가격은 저희도 만 팔천 원 팔았던 거 또 그저께에 비해서도 삼, 삼 일 전에 비해서 또 삼천 원이 또 떨어졌어요, 이게. 그래서 지금 저희도 만 오천 원씩 팔고 있어요. 이게 진짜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사이즈 됐던 것 같은데, 어, 이거는 거의 한 자짜리 같은데, 와, 농장 사장님들은 진짜 눈물을 머금고 진짜 인건비라도 빼려고 쭉쭉 빼시는 것 같습니다. 네, 코로나다, 뭐 긴 장마다, 태풍이다, 참 농부들한테는 참 힘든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모두들 태풍 피해 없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태풍이 하나 또 올라온다는데 참 걱정이네요. 예, 요것도 당연히 국화니까 월동 가능하고요. 가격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 오천 원입니다. 네, 요것도 여덟 치짜리 국화고요. 예, 꽃 화경 거의 중추국과 버금갈 정도의 가든멈이에요. 물론 중추보다는 조금 작지만 그래도 거의 중추랑 버금갈 정도의 겹도 엄청나고 정말 색깔도 또렷하고 이쁘죠. 요게 진짜 또 말도 안 되는 가격 팔천 원이에요. 원래 이 정도 사이즈면 요것도 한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은 최소 나갔던 건데 가격 팔천 원입니다. 예. 구매하실 분들은 요즘 딱 구매하시는 게 정말 최적기인 것 같아요. 물론 농부들한테는 참 죄송스러운 말씀이지만 꽃값이 들쑥날쑥 떨어진 게 굉장히 많으니까 어, 이럴 때 하나씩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나오실 때 저희는 실외 매장이긴 하지만 그래도 마스크는 다 착용하시고요. 예, 코로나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라 다들 마스크 착용하시고 이 미터, 삼 미터 이상 거리를 두시고, 어, 쇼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가든멈 노랑 접사 잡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영상 찍다 하늘을 봤는데 하늘이 확실히 청고마비, 가을 하늘이 엄청 또렷이 굉장히 높네요. 너무 이뻐서 공유하려고 요 정도 올려볼게요. 와, 정말 이쁘죠? 예, 다시 꽃 보겠습니다. 네, 야생화 용담입니다. 예, 화요일날 제가 찍어 드렸었는데 가격을 또 말실수했었나봐요. 만 원이라고 말했다 하더라고요. 가격, 예, 이렇게 팻말을 찍어 보여드렸어야 되는 건데 만 오천 원입니다. 예, 야생화 용담 여러 개 있는 모습은 요런 모습.
네, 하나씩 좀 접사 잡아드리면 이런 색감에 참 희한한 색감이라 보라색으로 꽃이 벌어지면 참 이쁘죠. 예, 용담입니다. 야생화라 땅에 심으면 월동돼요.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예, 슈케라고요. 야생화고 가격 만 원입니다. 네, 단풍 바위치라고 그러나 뭐 그렇게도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바위치 같은데 단풍 물결이 든다고 단풍 바위치라고도 부른대요. 슈케라입니다. 땅에 심으면 월동되는 야생화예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 가격 만 원입니다. 야생화라 땅에 심으면 월동됩니다. 네, 억새와 갈대 쭉 찍어 보여드리고, 예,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 시간이 꽤 많이 돼서. 예, Little Kitten, 예, 작은 고양이 같은, 예, 요런, 예, 요런 모양의 억새와 갈대의 표본적인 그런 꽃이 딱 피죠. 이거는. 그 다음에 뒤에는 스크렁이라는 꽃이고요. 예, 딱 보시기에는 뭐 강아지 풀 연상되시죠? 예, 스크렁입니다. 그 중에 하멜른이라는 종류고요. 예, 색상은 약간 갈색이 나죠. 접사 잡아드리면 이런 모습. 예, 딱 가을 분위기 나죠. 이렇게 보시면, 예, 멀리서 보시면 이런 모습. 스크렁 하멜른입니다. 가격은 다 똑같아요. 만 팔천 원입니다. 네, 요거는 모닝 라이트. 가격은 똑같아요. 만 팔천 원이고 다 아홉 치 이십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어요. 예, 모닝 라이트. 예, 인터넷 검색해보면 나올 텐데 가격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저희가 만 팔천 원 파는 거는 정말 싸게 파는 겁니다. 요거는 그린 라이트. 예, 요것도 가격 만 팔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파니쿰. 예, 빨간색 도는 파니쿰. 어, Pretty Fire라고 써있네요. 만 팔천 원이고요. 네, 꽃 요런 느낌. 요것도 가을 분위기 물씬 나죠. 예, 요거는 더스트 데빌. 예, 파니쿰이고요. 이것도 더스트 데빌 보시면은 와, 꽃 엄청나죠, 정말. 예, 한 포트 빼봐 드릴까요? 예, 한 포트 빼봐 드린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요게 한 포트 빠져있는 이십칠 센티미터짜리 포트고요. 이게 하나로 쭉 올라가서 여기에 이런 색의 꽃이 하늘하늘 피면 엄청 이쁘죠. 접사 잡아드리면 이런 모습인데, 예, 카메라에 잘 담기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요런 식으로 많이 보이는 거 보시고 눈 호강하시고 힐링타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예, 그 다음에 마지막 저희 가게에 있는 스크렁 또, 예, 아까, 어, 뭐죠? 어, 하, 하멜른하고 틀린 모우들이라는 거고요. 요거는, 어, 꽃망울 자체가 훨씬 커요. 제 손이 딱 이십 센티미터거든요. 근데 제 손 크기랑 거의 비슷하죠. 이십 센티미터 정도가 나와요. 요런 거 보시면 정말 강아지 풀 연상되시죠? 예전 추억 많이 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거는 강아지 풀 같은데도 색감이 이렇게 물들면서 보라색으로 물들어요. 녹, 아, 그 갈색이 아니고, 예, 가을 정취가 보라색으로 물결이 물든다는 거. 멀리서 잡아드리면 이런 모습. 예, 엄청 이쁘죠? 어, 스크렁 강아지 풀 같은 그 뭐죠? 하멜름보다 확실히 꽃망울이 크고, 이거는, 그거는 갈색이고 이거는 보라색으로 물결이 들어요. 와, 정말 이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찍어서, 예, 억새랑 갈대류들 또 찍어봐 드렸어요. 요거 다 지금 찍어봐 드린 거 억새류, 갈대류 다 만 팔천 원입니다. 이십칠 센티미터 포트에 들어있고요. 예, 검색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터넷에 저희 가게보다 확실히 비싸요. 이게 훨씬 진짜 싸게 파는 거거든요. 예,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네, 구월 사일, 네, 구월 사일 금요일 여기까지가 식물튜브 식물아빠가 전해드린 소식이었고요. 어, 오늘 뭐 이것저것 들어온 거랑 뭐 가을 분위기가 물씬 나는 국화와, 어, 억새, 갈대 이런 류들 많이 보여드렸어요. 여기까지 보시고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요쪽에 구독 버튼 한번, 동그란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요쪽에 찾아오시는 법 있으니까 요쪽 동영상 클릭해서 찾아오시는 법 확인하시면 됩니다. 예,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요. 어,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식물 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